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채선아입니다. 요즘 모였다 하면은 부동산 이야기 정말 많이들 하는데요. 이런 부동산 이슈와 더불어서 보기 좋은 영화 하나 준비했습니다. 안국진 감독의 성실한 나라의 앨리스.
제가 이래봬도 스펙이 좀 좋거든요. 취직도 하고 사랑하는 남편까지 만났어요. 그래서 집을 사기로 결심했죠. 마침내 집을 사긴 했는데 이게 다 빚이더라고요. 정말 열심히 살면 행복해질 줄 알았어요. 왜 행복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자꾸 생기는 거죠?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. 이제 달라질 거예요.
제가 이 영화를 부동산 이슈와 더불어서 가져온 이유는 이 수남의 인생이 집과 더불어서 계속 질질 끌려가기 때문입니다. 수남은 그냥 평범한 여성이었어요. 고임금의 뭐 전문직에 종사하는 여성은 아니지만 하루하루 착실히 돈을 버는 그런 성실한 여성이었는데요. 직장에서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도 합니다. 근데 그 남자에겐 딱 한 가지 소원이 있었어요. 매일매일 수남에게 말하곤 하는 이야기가 우리 자식은 나처럼 살면 안 되니까, 우리 아이는 나처럼 불행하면 안 되니까 우리는 집을 사야 돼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.
난 아기 낳으면 절대로 나처럼 안 키울 거야. 그러니까 아기 낳기 전에 집을 먼저 사야 돼.
나 지금이 너무 행복해. 나 자기랑 좀 더 단둘이 있고 싶어.
신혼여행도 나중에 가자. 집을 먼저 사고.
수남은 집을 사고 싶은 마음이 없었지만 남편이 원하니까, 남편이 그걸 행복하다고 하니까 집을 사는데 돌입을 합니다. 아이 낳는 것도 미루고 또 신혼여행까지 가지 않으면서까지 돈을 악착같이 모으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아무리 돈을 모아도 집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. 계획한 대로 이렇게 착착 돈을 모아왔지만 그동안 집값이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. 그렇게 모아온 돈보다 집값은 훨씬 뛰어서 결국에는 은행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게 됩니다.
그러다 구 년째 되던 해 은행에서 돈을 빌렸어요.
어쨌든 집을 샀으니까 이제 행복해질 일만 남았는데 현실은 또 그렇지가 않아요. 수남의 남편이 병원 신세를 지게 되면서 이제 병원비 때문에 돈이 필요해지고 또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기 때문에 대출 이자까지 갚으려면 갈수록 돈이 더 절실해지는 겁니다. 그럴 때 한 줄기 빛이 딱 비치는데요. 바로 재개발 소식이죠.
사모님, 완전 복권 당첨되신 거야. 재개발 확정만 되면.
수남은 과연 이 재개발 기회를 잡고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? 그 결과는 영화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영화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수남과 남편에게 과연 집은 무엇이었는가 하는 거죠. 결국 두 사람이 동시에 원했던 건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거였어요. 결국 행복이라는 두 글자였죠. 그래서 열심히 돈을 모았지만 집은 그렇게 노력만으로는 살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. 수남은 운이 좋게 재개발 지역에 집을 갖게 되지만 어떤 사람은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재개발되는 지역에 투기를 하고 부를 불립니다. 정보가 있는 사람들끼리만 부를 계속해서 불려나가는 꼴이죠. 더 영화 같은 사실은 이렇게 투기를 하는 사람들이 국민을 위해 일을 한다는 공직자나 공무원이라는 겁니다. 이렇게 투기 세력이 부동산으로 몰리면서 수도권의 아파트 평균값은 칠억 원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또 구 개월 만에 일억 원 가까이 올랐다고 하는데요. 그러니까 수남이 투잡을 뛰고 뭐 쓰리잡을 뛰어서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속도의 집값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요즘에는 몸테크족도 생겨났습니다. 몸과 재테크를 합친 신조어인데요. 좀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노후주택에 살면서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노리는 거죠. 반면에 이런 과열된 부동산 시장과 경쟁에서 좀 벗어나고자 선언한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냥 도심에서 조금 벗어난 외곽의 집을 사서 좀 여유롭게 삶을 영위하는 사람들도 있고요. 아니면 도심에 협소주택을 지어서 집값과 상관없이 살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죠. 어느 누구의 선택이 뭐 옳다 그르다 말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. 다만 이 영화를 통해서 아, 우리가 생각하는 집의 의미는 과연 무엇이었는지 다시금 돌아보게 되는데요. 수남은 열심히 살아도 행복해질 수 없는 세상에 복수를 합니다. 살인을 저지르고 뭐 독을 <laughs> 먹이고 방화를 하고 범죄를 해 저질러요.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. 나름의 방법을 찾을 뿐입니다. 여러분에게 과연 집은 어떤 의미인지 궁금합니다.